이 사장님은 대학원 나오신 분이.
여기 사장님 여기 앉아 계셔.
아니, 사장님 안
멀리 가지 마셔. 또 마음에 들면 안 되니까 여기 앉아 계셨다가 꽂아주면 되세요.
우리 이 장구 한빛 장구는 엄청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주려고
연습 얼마 안 했어요.
예, 아름다운 유니폼 입고 예, 또 저기 우리 남성이 하나 끼었네.
뭐 틀려도 애교로 봐주시고.
예, 아주 멋지게. 어쨌든 여러분 한빛예술단 장구팀에게 여러분 큰 격려의 박수 한번 주십시오. 네. 아이고 우리 유미스 단장님 멋있어요.
자, 열심히 연습했고요. 저희가 시작한 지가 이제 뭐 석 달 요 정도 됐는데 죽으라고 열심히 오늘을 위해서 했습니다. 많이 부족한 게 있어도요. 네, 요게 다가 아니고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발전하기 위해서요. 계속 연습 그렇게 할 거고요. 그래서 너무나도 멋진 예, 최고의 장구팀 그렇게 같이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곡 사랑아. 자, 같이 박수도 쳐주시고요. 네, 이렇게 즐겨주실 거죠? 네. 자, 그러면 다 같이. 네. 아, 그래요?
네.
저기.
핸드폰이 여기 있는데.
아니, 어머니가 여기 앉으면 또 안 보일까?
음원이.
블루투스
아니, USB 있어요.
이거예요?
아니, USB.
여기다가 마이크를 대고. 아, USB 있대.
아, USB.
아, USB 꽂으면 돼요.
예.
그냥 음향 좋은
앞에 있어요. 앞에 있어요.
자, 음향 세팅하는 동안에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실까요?
예.
아니, 여기에 한 5, 60명 가량 모이셨는데 박수 소리가 이거밖에 안 되나요? 이거 갖고는 장구 못 쳐요. 다 같이 박수! 자, 이번에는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파이팅!
네.
When I was
저기 오빠는 왜
남자만 밝혀!
여기 오빠는 왜 빨간 옷 안 입어? 옷을 하도 많이 입어갖고 안 빨았어요. 다시.
내가 오빠한테 팁 주고 싶어서.
아, 좋아요.
이따가 치라고.
아, 이따가 치러, 이따가 치러, 이따가 치러, 이따가 치러.
아니야, 내비도 좀 이따는 아니,
아니야, 지금 괜찮아.
아니, 조용히 해봐.
삭을 수가
아니, 조용히 해봐.
삭으면 또 안 나와.
조용히 해봐.
알았어.
언니, 참고로 이 오빠가 이쁜 곳이 옆에 가면 얼굴이 이렇게 빨개져.
알아서 알아서. 장구 못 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오빠가 임자가 있는 남자야.
그러니까 장구 한참 신나게 칠 때 나오세요. 장구 한참 칠 때 나와야 돼. 안 그러면 장구 못 치고 도망갈 거예요.
아, 이것도 개굴뛰기 화이팅!
<laughs>
나갈 거야?
여기 맞아요. 네, 사랑하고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자, 사랑아 갑니다.
자, 레디 액션 합니다.
네.
아니.
안 돼요, 안 돼,
아유, 운동 좀 되겠는데. <laughs>
아니요, 좀 이따.
아, 이거 운동을 해서 날씬한가 봐요, 다.
다 예뻐요. 너무 예뻐요.
또.
오빠 멋있었어.
뭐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가 또 잘못되나?
마이크. 저기 저.
꺼졌는지 몰라. 저 눌러봐요. 저 꺼졌는지 몰라. 되네?
네. 어떻게 잘했습니까? 네. 네. 그럼 박수 한번 크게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 역시 우리 식구라 이렇게 호응이 좋아서 네, 힘들이 나시죠? 그죠? 네, 네. 자, 이번에는 두 번째로 이제 대박났네라는 곡을 갈 텐데요. 자, 제가 선창을 가겠습니다. 자, 후창으로 대박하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자, 2025년도에 한빛종합예술단 모든 회원님들 비롯해서 여기 참석하신 모든 분들, 네, 하시는 사업도 대박! 건강도 대박! 모든 행운도 대박! 한빛예술단 무궁한 발전도 대박! 자, 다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시작! 화이팅! 자, 이 기운을 받아서 저희들이 대박났네 두 번째 곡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남 갔던 제비가 박씨를 물고 오니 우리네 집안 대박 났구나. 에라 에라 에야 너무나 좋을 시구 이 강산에 행운이 찾아왔네. 우리 모두 다 같이 슬슬 톱질하세. 저 박이 터져서 우리 모두 부자되게. 에헤이야 에헤이야 우리 모두 소원 성취했네. 박 하나 터져도 또 돈, 박 두 개 터져도 또 돈, 삼천리 금수강산 도벼락 맞았네. 삼천리 금수강산 도벼락 맞았네. 강남 갔던 제비가 박씨를 물고 오니 우리네 마을 대박 났구나. 에라 에라 에야 너무나 좋을 시구 이 강산에 행운이 찾아왔네. 우리 모두 다 같이 슬슬 톱질하세. 저 박이 터져서 우리 모두 부자되게. 에헤이야 에헤이야 우리 모두 소원 성취했네. 박 하나 터져도 또 돈, 박 두 개 터져도 또 돈, 삼천리 금수강산 도벼락 맞았네. 삼천리 금수강산 도벼락 맞았네. 삼천리 금수강산 벼락 맞았네.
네. 자, 차렷 인사. 자, 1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네. 자, 2부로는 또 네, 같이 또 한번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멋집니다.
이거 꺼야 되죠?
다 까먹었네.
너무.